워렌 버핏의 성공 비결 궁금하지 않나요? 90%의 투자자들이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? 오늘은 워렌 버핏의 확실한 투자 전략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절대 손해보지 마세요. 간단하게 들리죠? 하지만 이것이 버핏 철학의 핵심이랍니다. 버핏은 안전한 투자에 집중합니다. 탄탄한 기본기와 검증된 실적을 가진 기업을 선택하는 것을 말이죠. 두 번째, 이해하는 분야에 투자하세요. 버핏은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기술주는 피합니다. 대신 자신이 속속들이 잘 아는 산업에 집중합니다. 마지막으로 인내심을 가지세요. 버핏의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. 그는 장기 투자의 대가입니다. 자, 어떠세요? 워렌 버핏의 황금 룰 세 가지. 절대 손해보지 않기, 투자 대상 기업 분석하고 이해하기, 인내심 가지기. 이 전략들을 적용하면 전문가처럼 투자할 수 있습니다. 투자는 긴 여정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침착함을 유지하고 정보를 수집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계속 꾸준히 투자하는 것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